스타일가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직장인 십 년차 정훈직이라고 합니다. 예전에 저를 보셨던 분도 있으실 텐데 제가 평소에는 직장인으로 생활을 하고 있고 흔히들 말하는 부캐로는 에스엔에스에서 대한민국 대표 짤순이 공치는 훈스타로 활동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다시 한번 골프웨어 편으로 출연하게 됐습니다. 지금 딱 이 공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는 지금 스마트 스코어에서 이번에 대형 스토어를 오픈을 해서 일산점에 와 있거든요. 여기는 다양한 시타도 가능하고 골프채 구매도 가능하고 종합 골프 용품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많은 기사를 찾아봤는데 젊은 골퍼분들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지만 정점을 이미 찍었고 조금은 감소하지 않을까, 반대로 진성 골퍼분들이 다시 한번 많아지지 않을까라고 많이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젊은 골퍼분들이 몇 년 사이 많이 증가했었을 때 골프 패션도 엄청 파격적으로 다양한 스타일이 있었거든요. 올해는 과연 골프웨어라든지 골프 시장의 트렌드가 과연 어떤 게 될지, 진성 골퍼분들이 좋아하는 정통 클래식 골프웨어부터 젊은 골퍼분들이 좋아하는 파격적인 스타일까지 다양한 스타일로 한번 골프웨어를 입어보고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일 번 홀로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골프가 처음 시작된 나라가 스코틀랜드라고 합니다. 지금 제가 오늘 첫 번째로 준비한 스타일은 바로 스코틀랜드의 정통 클래식 프리미엄 골프웨어 맥케이슨이라는 브랜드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올해 팬턴 컬러가 어떤 컬러인지 아십니까? 피츠퍼즈 컬러인데 조금 더 필드에서 화사하게 보이고 싶을 때 그런 라이트함의 장점이 있습니다. 맥케이슨이 아마 그걸 알고 빨리 나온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입은 이 브랜드는 아무래도 프리미엄 골프웨어다 보니까는 버클 자수로 보일 듯 말 듯하게 표현을 했고, 지금 이 밑에 시슬 포인트가 시그니처 패턴인데 나 명품이야 이렇게 빡 보여지는 것보다 되게 tone on tone으로 자연스러운 패턴으로 디자인을 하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지금 이 바지가 어느 컬러나 다 잘 어울릴 수 있는 연한 그레이 톤으로 코디를 해봤는데 스탠다드 핏의 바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이 바지의 포인트라든지 페이크가 바로 뒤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 밴딩 처리로 골프 패션에서 가장 유행하고 있는 조거핏으로 활동하기에 되게 편안하고 흡속속건 기능성이라 그래가지고 땀을 배출도 빨리 되고 그만큼 빨리 건조되는 기능성의 원단을 사용했고 유브이 컷까지 가능한 소재를 만들었기 때문에 날씨의 변수가 많을 때도 아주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스윙을 할 때 보일 듯 말 듯한 이런 밴딩 처리에 맥케이슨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런 게 또 하나의 프리미엄 골프웨어의 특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골프 모자까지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골프 모자가 보통 대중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야구 모자라고 하죠. 볼캡. 볼캡이 아무래도 남녀노소 다 잘 어울리고 해서 많이들 쓰시는 것 같고, bucket hat이라 그래가지고 젊은 골퍼분들 사이에서 유행이 된 햇빛 가리는데 매우 좋은데 제가 착용했을 때는 조금 답답한 감이 있어요. 시야라든지 스윙할 때 불편함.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준비한 거는 선캡입니다. 선캡의 특징은 스타일 내기가 일단 가장 좋고, 이렇게 보일 듯 말 듯한 포인트들이 지금 이 컬러와 되게 매칭이 잘 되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 이 제품은 제가 알기로 스타일가이 골프웨어 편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드린다고 하니 끝까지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스타일은 정통 골프 브랜드 온오프에서 출시한 골프웨어로, 온오프 골프웨어의 특징은 조용한 럭셔리 룩이라고 표현하고 싶은데 현대적인 클래식과 모던함을 더한 골프웨어인데요. 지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급 소재와 간결하고 심플한 디자인이 특징인데, 이 패턴 하나만으로도 정통 클래식 골프웨어라는 거를 표현을 하거든요. 정통 클래식 골프웨어 브랜드들의 특징 중 하나인데 feminine한 컬러로 차분함이 특징인데, 그 차분함 속에서 로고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크게 노출하지 않고 최대한 숨겨 있는 게 포인트예요. 사실 라운딩에서 날씨의 변수가 많기 때문에 바람막이 하나는 필수거든요. 바람막이를 한번 벗어볼게요. 어디에도 로고라든지 어떤 브랜드인지 알 수 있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제 조그맣게 보여지는 패턴이 특징인 것 같고, 조금만 더 자신감을 갖고 all white로 입으면 생각보다 많이 깔끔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내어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제 팁을 하나 드리면 세 가지 이상의 색상으로 옷을 스타일을 하다 보면은 촌스러워 보일 수 있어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제 옆에 계속 서 있었던 백이 있는데요. 스탠드백과 캐디백 두 종류가 있거든요. 혹시 어떤 차이점인지 아십니까? 스탠드백은 가벼운 소재로 이동하기 쉽고 사선으로 세울 수 있는 게 특징이거든요. 반대로 캐디백은 옆에 캐디님들이 매는 백 있잖아요. 그게 바로 캐디백인데 두툼한 소재로 안정성을 추구하고 골프를 치면서 필요한 물건을 다 넣어야 되기 때문에 무게가 조금 무거울 수가 있어요.
스탠드백이랑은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조금 아끼는 스탠드백으로 오늘 가지고 왔는데, 이 스탠드백은 지헤지호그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건데, 지헤지호그가 이제 그린의 G와 hedgehog, 고슴도치라는 표현으로 이제 브랜딩을 했는데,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저희 같은 아마추어 골퍼들은 사실 필드를 나가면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공을 많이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저것 찾아야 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는 여기에서 그냥 공을 이렇게 꺼낼 수가 있어요. 여기 이제 거리 측정기를 넣을 수 있는 포켓이 있고, 반대로 돌아보면 포켓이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런 편안함이 좀 있어가지고 되게 다양한 브랜드가 많은데, 개인적으로 골프 용품 전문 브랜드의 백이 섬세하고 디테일하게 만든 것 같아서 추천을 드리고, 이 백은 조금 오래 쓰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쉽게 질리지 않아야 되고 가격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컬러 같은 경우는 본인이 좋아하는 컬러 혹은 그 브랜드의 시그니처 컬러, 이런 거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신발도 엄청 클래식하죠. 올 클래식이라는 브랜드의 정통 수제화인데, 저도 사실 처음에는 이런 수제 가죽 골프화가 되게 불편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가죽이 늘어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조금만 신다 보면은 훨씬 더 편안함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이런 클래식한 골프웨어의 스타일에는 훨씬 더 이쁘게 코디를 할 수 있는 골프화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단을 보시면 스파이크라든지 이런 게 교체를 가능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오래 신을 수 있는 그런 장점도 가지고 있어요. 딱 보시면 이게 골프웨어가 맞나 싶을 정도로 캐주얼하긴 한데, 요즘 애들은 약간 좀 이런 스타일로도 많이 입는다. 제가 작년에 필드를 나가서 많이 봤던 패션인 것 같아요. 준비를 하다 보니까는 이제 나이키 골프웨어로 위아래를 준비를 했는데, 지금 이 착장은 골프 문화의 개성과 스타일을 더해서 활용성이 매우 높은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는데, 캐주얼한 브랜드가 생각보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스스로 개성에 맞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옷은 본인의 얼굴이자 이미지이기 때문에 지금 이 스타일의 코디는 가장 편안한 사람들이랑 라운딩을 나갔을 때 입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이 후드 아노락은 기본적으로 생활 방수라든지 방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고 자유롭게 입을 수가 있어요. 대신 단점이라고 하면은 모자가 붙어 있기 때문에 탈부착이 안 돼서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스윙할 때라든지 조금 걸리적거리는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사전에 꼭 편안하신지 확인을 하시고 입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캐주얼 룩이라든지 저희 젊은 골퍼분들이 많이 입는 옷은 포켓이 되게 많아요. 라운딩 가서 볼 마커도 있어야 되고 티도 준비해야 되고 공도 주머니에 막 넣어야 되고 해서 이런 다양한 포켓이 많을수록 골린이들한테는 도움이 되게 많이 됩니다. 팬츠 같은 경우에도 옆에 보시면 조그만 주머니들이 있거든요. 이런 데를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고, 이 바지의 특징은 기장이 조금 짧은 편이에요. 대학생 룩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조금 짧게 제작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뒤에 주머니도 따로 지퍼가 없이 그냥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어서 꼴린이들한테는 편안한 복장이 될 것 같아요. 골프화도 약간 캐주얼한 골프화를 신었는데 단점 아닌 장점은 스파이크가 따로 없습니다. 지금 골프화가 되게 디자인적이라든지 착용감은 되게 편한데 이 논스파이크 골프화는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물기가 있으면 미끄러울 수 있기 때문에 햇빛이 좋은 날씨에 신는 것을 추천드리고, 흐리거나 물기가 있는 날씨에는 비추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스타일은 패션 스피릿을 기반으로 한 유니크한 스타일로 영 골퍼들에게 인기가 가장 많은 스타일인 것 같아요. 지금 이 룩은 골프와 일상 룩의 경계를 허물어버린 완전 파격적인 스타일이라고 보여지실 거예요. 거의 스트리트 패션에 가까운 다양한 지금 컬러감이라든지 그래픽, 큰 로고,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패치 등으로 스타일리시함을 표현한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아우터를 보시면 야구 점퍼라든지 블루종처럼 보일 수는 있는데 이것도 골프웨어 브랜드거든요. 나이스 매너스 클럽이라는 브랜드의 옷인데 골프 매너를 크게 앞세워서 만든 브랜드다 보니까는 재미를 조금 더 더해줄 수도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이 뒤에 보시면 릴렉스라고 크게 보이시는데 골프는 기본적으로 멘탈 게임이라고 하잖아요. 가장 중요한 이 릴렉스를 옷 디자인에 더해서 영 골퍼들에게 인기를 얻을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골프웨어 같지 않지만 골프웨어의 기능은 다 가지고 있어요. 아우터 같은 경우는 생활 방수라든지 방풍 기능도 있고, 이 밑단에 시보리로 고정이 되어 있어 가지고 골프 스윙하는 데 있어서 전혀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지퍼 형식이 아닌 똑딱이로 되어 있는데 지퍼보다는 더 자유롭게 입었다 벗었다 할 수 있어서 편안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밑으로 내려와서 바지는 배기 바지 핏인데 캐릭터가 제가 알기로 덴마크 쪽에서 온 늑대 두 마리 게리앤프레키라는 브랜드의 옷인데, 라운딩을 나가서 캐디님들이 이 옷이 진짜 이쁘다고들 많이들 칭찬해 주신 옷 중에 하나예요. 포켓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유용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운동화를 한번 봐주시면은 런닝화로 요즘 가장 핫한 아식스에서 골프화까지 나왔어요. 일상에서 신을 수 있을 정도로 방수라든지 접지력에 대한 기능성을 다 갖추진 운동화입니다. 제 손 안에 클러치가 하나 있는데 클럽하우스에서 입장하는 골퍼분들을 보시면은 아마 구십구 퍼센트가 보스턴백이랑 이런 클러치를 하나 들고 입장을 하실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는 수납 공간이라든지 가벼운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클러치의 특징은 이 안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이 되게 잘 되어 있는 게 가장 편리한 것 같아요. 어깨끈으로도 할 수 있는 스트랩이 있고 손목 스트랩이 있는데, 골프용품 전문 브랜드다 보니까는 골퍼들에게 특화되어 있는 그런 클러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오늘 총 네 가지 스타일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어떻게 좀 재미있으셨나요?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으면 좋겠고, 세 번째와 이 네 번째 캐주얼 룩은 스타일가이 시청자 여러분께 이벤트로 아마 제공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스타일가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